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고요. 6.2 ESV 스포츠 플래티넘입니다. 자, 이 차량 일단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long body 차량입니다. 패밀리카에 정말 딱 적합한 차량이고요. 7인승 모델 대비 2천만 원 정도 비싸거든요. 그런데 이점은 2천만 원 이상 많습니다. 귀한 9인승 모델이고요. 버스 전용차로 가능하고 부가세 환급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상 보증기간에다가 전차주가 쿠폰을 좀 남겨놨어요. 일단은 전장 품목이 3년에 6만 킬로인데다가 powertrain은 2년에 4만 킬로고요. 엔진오일 쿠폰도 2회 남아있습니다. 자, 이 차량 2021년 7월 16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29,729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8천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1억 3,700만 원. 엔진룸 열어볼게요. V8 가솔린 6,162cc고요. 426마력에 63.6토크, 안정적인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자, 차량 크기가 워낙 커요. 이 커다란 차량 가지고 싶으시다면 스타카로 바로 연락 주시고요. 바로 실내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차키 두 개 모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차가 크다 보니까 차키도 좀 묵직한 감이 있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실내는요, 베이지는 베이지인데 약간 그레이 베이지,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그레이 베이지하고요, 올리브 그린 베이지 투톤입니다. 베이지인데 약간 올리브색 나는 거, 베이지인데 약간 그레이빛 나는 거, 그렇게 해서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와 유광 우드가 같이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어요. 고급스러움도 잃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루프 색상도 위쪽에 올리브 그린하고 약간 통일이 되어 있어서 더더욱 고급스럽고 안 그래도 큰 차가 커 보여요. 자, 위쪽에 썬루프 엄청 넓거든요. 파노라마 썬루프 확인하시고요. 자, 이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사이드 스텝, 후석 모니터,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풀옵션 차량이라는 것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실내 곳곳에 고급스러운 가죽 배치라던가 몰딩이라던가 이런 거 꼭 확인하시고요. 스피커는 AKG라고 써 있네요. 이 부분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열 공간 보여드렸고요. 2열로 가시죠. 자, 2열 공간 왔습니다. 일단 벨트 색상도 이 루프 색상하고 통일되어 있어요. 올리브 그레이고요. 그리고 후석 모니터 두 개 모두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제 손하고 비교해보면 얼마나 사이즈 큰지 나오죠.
그리고 2열 공간 중간에 통로 있어서 3열로 넘어가기도 되게 쉽게 되어 있어요. 앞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 보입니다. 컵홀더도 이렇게 고급스럽고요. 공조기 조절과 LCD 창도 같이 보입니다. 자, 2열 공간 확인하셨다면 3열은 저희가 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7명의 트렁크 공간에 9인승 2명이 탈 수 있는 공간이 또 숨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체크하시죠. 정말 큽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6.2 ESV 스포츠 플래티넘이고요. 9인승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체크해 드릴게요. 최초 등록 2021년 7월 16일, 주행거리 29,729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8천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1억 3,700만 원. 완전 무사고의 보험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9인승 모델이라 버스 전용차로 이용 가능, 부가세 환급 가능하고요. 무상 보증기간 남아있습니다. 엔진오일 쿠폰도 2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1억 3,700만 원, 할부, 리스, 대차 모두 가능하니까 금융상품도 언제든지 상담해주세요. 유예 할부, 할부기간 연장도 가능합니다. 안녕.